낡은 노트의 비밀. 넓은 무대가 보이는 객석 위로 바이올린 소리가 나지막이 들리고 피아노 선율이 우아하게 흐르기 시작했어요. 오늘 나오는 노트는 굉장한 작가야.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작가래. 나비 넥타이를 맨 파란 노트가 객석 의자에 앉아 빨간 노트에게 말했어요. 그때 무대 옆 커튼이 흔들렸어요. 처벅, 처벅, 처벅. 낡은 노트가 커튼을 젖히고 무대를 가로질러 마이크를 향해 걸어오고 있어요. 무대 왼쪽 계단에서 연미복을 입은 노트가 객석을 향해 박수치라고 손짓하자 박수 소리가 무대를 향해 빨려들 듯 쏟아졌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방금 소개받은 낡은 노트입니다. 무대 조명이 낡은 노트를 비추고 있었어요. 노트는 모서리가 닳아서 무척 낡아 보였어요. 낡은 노트는 그래서 오히려 더 멋있어 보였어요. 왜냐하면 반짝반짝 빛나는 새 노트보다 왠지 모르게 멋진 이야기가 가득 담겨 있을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인지 조명 속에서 낡은 노트의 낡은 표지가 살짝살짝 움직일 때마다 멋진 이야기가 톡톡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. 새 노트일 때 저는 온통 겉표지 생각뿐이었습니다. 겉표지를 가죽으로 만들었는지, 멋진 장식이 붙어 있는지, 어깨끈이 달려있어 내용을 쉽게 찾을 수 있는지. 겉표지에만 관심이 있었던 저는 글을 한 줄도 적지 못했어요. 낡은 노트가 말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저는 가슴 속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발견했어요. 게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제가 그렇게 가꾸던 겉표지는 낡고 볼품없이 변해버렸어요. 그때서야 제가 노트이고 노트는 무언가를 적어야 아름답다는 걸 깨달았어요. 객석에 앉은 노트들은 낡은 노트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있었어요. 과연 낡은 노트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었을까요?